백설공주 이야기에서 마녀가 가장 잘못한 것. 백설공주 이야기에서 마녀가 가장 잘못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질문이에요. 백설공주 이야기에서 마녀가 가장 잘못한 게 뭘까요? 이건 역시 맞추는 사람은 네, 제 한 달 용돈 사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백설공주 이야기에서 마녀가 가장 잘못한 거 맞춰볼 사람. 네, 너무 맹, 너무 그냥 막연한가요? 네. 백설공주 이야기에서 가장, 아, 다행이네요. <laughs> 네, 한 달 동안 굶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네. 백설공주 이야기에서 마녀가 가장 저지른 가장 큰 잘못은, 물론 여러 가지 잘못을 저질렀을 거예요. 이름부터가 마녀잖아요. 왕비가 판본에 따라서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버전에 따라서는 그 전 왕비 백설공주 엄마를 죽인 것도 마녀다 이렇게 나온 것도 있고, 또 이제 어린 백설공주를 핍박해서 내어 쫓은 거, 또 아무 죄 없는 그녀를 몇 차례 죽이려고 하고, 또 실제로 독사과를 먹여서 거의 죽일 뻔한 한 거, 살인미수죠. 이거는 그 마녀의 큰 잘못입니다. 그녀가 나중에 왕자와 백설공주에 의해서 벌을 받게 된 것도 이 때문이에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마녀의 가장 큰 잘못은 이게 아닙니다. 어쩌면 마녀의 이 가장 큰 이 잘못에 비교하면 백설공주를 미워하고 쫓아내고 심지어 죽이려고 한 것까지는 어, 그렇게 큰 죄가 아닐지도 몰라요. 정말 어마어마한 죄가, 어마어마한 그 잘못이 마녀에겐 있습니다. 그 잘못이 뭐냐면요, 마녀는 자기가 있는 것을 제대로 쓰지 않은 가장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뭐냐면 바로 진실의 거울, 마법의 거울을 쓰잘데기 없는 것에 남용해버린 잘못을, 낭비해버린 잘못을 마녀는 저질렀어요. 무슨 얘기냐? 마녀가 뭘 가졌죠? 아까 말했죠. 마법의 거울을 가졌어요. 이 마법의 거울은 뭐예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니? 물어보면 대답해주는 거울이에요. 진실의 거울, 거울한테 거울아 거울아, 정말 내가 이런 이런 생각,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니? 하고 대답해주는, 무엇이건 진실로 대답해준다고 하는 그런 귀한 보물이에요. 그럼 마녀는 그 진실의 거울을 가지고 마땅히 무슨 질문을 했어야 돼요? 마땅히 보다 큰 일에, 마땅히 보다 유익한 일에 썼어야 돼요. 야, 우린 내가 왕비인데 우리나라가 잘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니? 많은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니? 옆 나라랑 사이가 자꾸 안 좋아지고 있는데 이 외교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니? 당연히 이런 것들을 물어봐야 돼요. 여러분에게 진실의 거울이 있다면 뭘 물어볼 거예요? 야, 이번 주 로또 번호가 뭐야? 이런 거 물어볼 거예요? 아, 물어볼 수 있으면 좋긴 하겠죠. 네.
뭐 그, 어? 그 선배가 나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알려줘. 뭐 그 친구의 마음을 어떻게 풀 수 있는지 알려줘. 이런 거 물어볼 거예요. 아, 여러분, 로또 번호 정도 물어보는 작은 그릇이 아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당연히 좀 더 제대로 된 것을 물어봐야 될 거예요. 요즘 같으면 진실의 거울 있고 딱 한 번만 물어봐야 된다. 그러면 물어볼 게 정해져 있죠. 뭘 물어봐야겠어요? 대학을 어디로 가냐? 선생님, 그게 문제인가요? 진실의 거울이 있으면 뭐? 야, 어떻게 하면 코로나 치료제를 만들 수 있냐? 이걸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전 세계 수십억의 사람이 코로나에 걸려서 정말 경제가 박살이 나고 있고 많은 사람, 수백만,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고 실제로 수백만 명이 죽고 있는데, 만약에 진실의 거울한테 물어봐서 코로나의 치료제를 어떻게 만들 수 있니? 그러면 막 얘기하는데 뭐 못 알아들으니까 열심히 적겠죠. 열심히 적어서 마침내 코로나 치료제를 손에 쥐는 순간 뭐예요? 세상을 바꿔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의 수십억의 사람들의 그 고통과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예배 때 이렇게 마스크 쓰지 않아도 되고, 어, 이번 수련회처럼 막 선생님 집으로, 그것도 추억이지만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되고, 우리 함께 마음껏 정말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아, 정말 진짜 진실의 거울이라는 게 있으면 꼭 한번 진짜 찾아가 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마녀는 이러니까 마녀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런 진실의 거울, 그런 놀라운 기회를 가지고 뭐 했어요? 누가 이 세상에서 가장 이쁘니? 누가 가장 이쁘니? 여기에 그 기회를 소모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마녀가 만약에 이 질문, 이쁘니 이런 이따위 질문 안 하고 이 진실의 거울을 제대로 된 데 쓰기만 했다면, 어 진짜 뭐 그 동화 중에 누가 제일 이쁘니 한 다섯 번 물어보는데 그 다섯 번 중에 뭐 한두 번, 아니 한 번이라도 사람들의 행복을 위한 질문, 나라를 위한 질문, 민족을 위한 질문을 했다면 이 얘기는 완전히 달라졌을 거예요. 마녀가 진실의 거울을 통해서 어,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회복시킬 수 있니? 코로나를 해결시킬 수 있니? 하고 물어봐서 답을 받아가지고 그대로 했다면 사람들이 이 왕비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야, 이렇게 지혜 있는 왕비가 있구나. 이 왕비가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었구나 하고 다 왕비를 찬양할 거예요. 왕비를 칭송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야, 우리 왕비 또 예쁘잖아요. 그 백설공주만은 못해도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왕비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다 하고 온 인류가 그 왕비를 칭찬했을 거예요. 뭐 얼굴 생김새가 뭐 이목구비 배치가 어떻고 막 피부가 어, 백설공주 막 눈처럼 하얀 피부에 뭐 입술은 빨갛고 뭐 그런 그, 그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할지라도 객관적으로 보면 왕비보다 백설공주가 좀 이쁘더라도 왕비가 그렇게 진실의 거울을 잘 사용해서 크나큰 일을 이뤘으면 백설공주 얘기도 안 나오고 그냥 왕비님 왕비님 어, 가장 예뻐요 하고 사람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단지 그냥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자꾸 그렇게 보다 보면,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어 그래 이게 이쁜 거지 하고 미의 기준 자체가 바뀌어서 백설공주보다 왕비가 더 예뻐? 예쁘다고 모든 사람들이 동의했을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진짜 그놈의 누가 이쁘니 누가 이쁘니 여기에만 다섯 번 내내 하고 있으니 이거는 그 왕비가 다스리는 백성에 대한, 인류에 대한, 세상에 대한 심각한 범죄 행위인 거예요. 그 귀중한 기회를 낭비해버린 거. 그녀가 마녀가 저지른 가장 큰 잘못은 백설공주를 핍박한 게 아니라 그녀가 가진 최고의 것, 마땅히 인류를 위해, 세상을 위해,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 써야 될 그 최고의 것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거, 그 낭비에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마녀 이야기는 동화니까, 동화니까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하지만 정말 안타까운 건 뭐냐? 어떨 때 보면 우리의 모습 역시 이 마녀랑 똑같다는 거예요. 마녀에게 진실의 거울이 있다면 우리에게 뭐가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들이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재능들이 있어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은혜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종종 그 재능들을 낭비해버려요. 그 달란트들을 낭비해버려요. 어떻게 낭비하냐? 그냥 썩히기도 하고, 그냥 내 욕심, 내 고집을 위해 쓰기도 하고, 혹은 다른 사람들을 오히려 아프게 만드는 데도 써버린단 말이에요. 또 그 와중에는 그냥 나 자신의 재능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 있고 놀라운 사명의 자리에 있는 정말 놀라운 기회 가운데 있는데 그 기회를 어디에 써버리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을 살리는 일, 생명을 살리는 일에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드러나 보이기 위해서, 내 교만을 위해서, 그리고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 내 그런 내 뿌듯함을 느끼기 위해서 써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죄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가장 심각하고 무거운 죄일 수 있어요. 우리에게 있는 재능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런 은혜의 순간들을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위해서, 사랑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계획을 위해서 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피면서 자세히 이야기해보죠. 네. 오늘 발람이란 선지자 얘기예요. 이 발람이란 선지자가 있는데 진짜 선지자냐, 아니면 선지자였다가 망한, 예, 타락한 사람이냐, 아니면 처음부터 이상한 예언이냐, 의견이 많이 나뉩니다. 왜냐면 진짜 다 일리가 있을 정도로 그럴 법한 요소들을 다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먼저 이 발람이란 선지자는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아는, 그러니까 이제 선지자라고 사람들이 불렀죠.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 수 있었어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가 저주하고 축복하는 거에 따라 놀라운 능력이 나타났어요. 한번 민수기 이십이 장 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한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아멘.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한 자는 저주를 받는다. 그가 복 받아라 하면 그 사람이 잘 돼요. 그 사람이 그가 저주, 저주받아라 하면 그 사람이 못 돼요. 놀라운 능력이에요. 놀라운 권세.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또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주셨던 그런 권세예요. 그럼 이걸, 이것만 보면 야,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이 사람 대단한 선지자다. 이게 뭐 다른 신에게서 나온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그라, 그 이 발람에게 그만한 능력을 주셨으니 어떻게 이 사람 선지자라고 안 할 수 있냐. 대단한 선지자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그 능력, 그 놀라운 능력을 전혀 하나님을 위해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능력을 주시면서 이걸 정말 사랑을 위해 써라 하고 기대하신 바에 전혀 합당하게 쓰지 않아요. 어떻게 쓰냐면 자기 욕심을 이루는 데 씁니다. 발람이 정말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는 얘기를 듣자 모압왕 발락이 그를 찾아와요. 그래서 뭘 부탁하냐? 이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같이 읽습니다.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여기까지만요. 여기까지만. 와서 애굽, 애굽에서 나온 민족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해달라 하는 거예요. 모압 왕이 딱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랑 이제 가나안을 두고 어, 다퉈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강한 것 같으니까 발람을 찾아와서 아, 이스라엘 백성 좀 저주해줘. 그래서 약화해줘. 약, 약해지게 해줘. 그럼 내가 전쟁에서 이기고, 그럼 내가 너한테 완전 진짜 완전 팍팍 밀어줄게. 많은 재물을 줄게. 이렇게 약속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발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일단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한 선지자라고 합시다. 하나님의 선지자예요. 근데 이 발락이 뭘 모르고 와갖고 야, 네가 그렇게 용하다며. 그러니까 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뭐 넘어뜨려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저주해줘. 그러면 발람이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나요? 안 해봐야 되나요? 안 해봐야 돼요. 생각할 것도 없어요. 야, 뭔 소리, 뭔 말이야. 제가 목사잖아요. 누가 와서 아, 이, 이 교회 사람들이 어, 너무 뭐 힘이 세갖고 여기 뭐, 아니, 힘이 세갖고는 이상하고 이 교회 사람들이 너무 잘 나가는 것 같아서 배 아픈데요. 와서 우리 이 교회 사람들 좀 저주 좀 해주시고 좀 망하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그 말을 들어야 돼요? 안 들어야 돼요? 들을 필요도 없죠. 좀 정신 이상한 사람이 아닌가 하고 의심할 거예요. 근데 발람은 어때요? 고민합니다.
발람은 고민해요. 그래서 한, 어, 하나님한테 물어봐요. 하나님한테 물어보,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어봐요. 물어보는 것 자체가 이상한 일이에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 이십이 장 십이 절 말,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아멘. 당연한 얘기하세요. 그러지 마. 얘네가 복받은 백성이고 얘네가 저주받은 이방인들이야. 너 잠깐 헷갈렸니? 개념을 똑바로 잡어. 어, 그럼, 그럼 왜 물어보는 거야? 해요. 그러자 발람이 알겠습니다 하고 야, 안 된대 라고 하는데 그 안 된대 하는 태도도 상당히 어중간해요. 이번에는 안 된대. 내가 다음에 다시 한번 물어볼게. 뭐 이런 여지가 있었던 말인 것 같아요. 그러자 그 사람들이 듣고 가서 안 된대요 하는데 근데 뭐 그렇게 완강하진 않아요 라고 전한 거죠. 그러자 십오 절 발락이 아, 돈이 좀 부족했나? 우리가 성의가 좀 부족했나 하고 십오 절 보면 제가 그냥 읽을게요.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어, 좀 더 열심히 좀 더 높은 사람 보내서 꼬셔보자 하니까 어때요? 발람이 또 헷갈려요. 또 하나님한테 또 물어봐요. 그러면서 어, 십구, 십팔 절 십구 절 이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시는지 알아보리라. 아멘. 발락이 더 높은 신하들을 보내서 더 많은 재물을 약속하니까 발람이 또 약간 마음이 흔들린 것 같아요. 그래서 십팔 절 한 말, 십팔 절 한 얘기는 뭐 진짜 믿음 있는 척하는 얘기예요. 야, 아무리 그래도 나 하나님이 안 시키시면 난 얘기 못해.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난 얘기할 수 있어. 그러니까 다시 물어볼게. 하나님한테 다시 물어봐요. 어떨까요? 갈까요? 말까요? 하나님이 그래서 화나서 네가 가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 갈 거면 가라 라고 얘기하세요. 그러자 발람은 아싸 잘됐다 하고 열심히 그 길을 갑니다. 나귀의 짐을 싣고 그 길을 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 그 이후에는 그냥 짧게 요약할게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열받으셔갖고 천사를 보내서 발람을 어 가지마, 너 뭐하러 가냐 하고 나귀가 어쩌고 저쩌고 우리가 읽은 본문이죠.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말리시는데도 발람은 뭐냐? 천사가 와서 위협하고 너 잘못하면 죽어 라고 해도 발람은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하고 안 가겠습니다 하지 않고 삼십사 절, 이십이 장 삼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장 삼십사 절. 네, 좀 뛰어넘었어요. 삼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먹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아멘.
하나님 몰랐어요. 뭘 몰라? 두 번, 세 번 얘기했는데. 그리고 이제 지금도 하나님께서 가지 마. 어, 가면 가, 어, 갈 테면 가봐. 그리고 가니까 내가 화가 나. 너 계속 이렇게 가면 너 큰 벌이 있을 거야 라고 했는데 뭐예요? 이제 와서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기뻐하지 아니한 게 확실한데도 하나님 정말 정 싫으시면 내가 안 갈 수도 있어요. 정 싫으시면 내가 돌아갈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계속 조르는 거예요. 여지를 주는 거예요. 마치 자기는 선은 안 넘겠다는 듯이, 그래 하나님 안 하시면 더 말리 안 된다고 하시면 안 할게요 라고 말은 하는데 여태까지 느껴지는 마음이 뭐예요? 계속해서 난 가고 싶은데, 난 가고 싶은데, 난 하고 싶은데, 이 마음이 느껴져요. 그래서 이 본문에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헷갈립니다. 많은 신학자들 또 신학자들도 여기서 많이 헷갈려요. 그러니까 발람은 보면 결국 선은 안 넘었잖아. 하나님 아, 말리시면 가, 말, 진짜 안 된다고 하면 안 가요? 진짜 안 된다고 하면 안 가요? 선은 안 넘었잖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 반대편 사람들의 주장에 동의해요. 하나님, 하나님 말리시면 안 가요 라고 선은 안 넘었지만, 왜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 말씀 안 들으면 벌 받는 것도 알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고, 그러니까 감히 선은 못 넘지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나 많은 돈 준다는데 거기로 가면 안 돼요? 그 마음은 욕심으로, 자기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많은 능력, 많은 지혜, 하나님의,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그 크나큰 은혜를 가지고 당연히 내가, 아니 내가 알죠 하나님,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알죠, 그렇게 하나님하고 나하고 대화를 많이 했는데 이런 건 당연히 안 되는 줄 알고 알죠 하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어디 써요? 하나님한테 어떻게든 쫄라서 내 마음대로 조금이라도 하려고, 하나님한테 어떻게든 얘기해서 내가 내 욕심대로 하려고 하는 거에 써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 발람은 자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큰 능력과 은혜, 그것들을 하나님을 위해 전혀 쓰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써버린 아주 가장 큰 죄를 범한 사람이에요. 그에게 임한 능력이 정말 큰데, 그에게 정말 주신 은혜가 정말 큰데 어떻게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냐? 아니에요. 그렇게 주신 능력과 은혜가 큰데도 하나님 뜻 따르지 않고 자기 욕심 따라가다가 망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느냐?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아멘.
발람이 결국 발락에게 못된 꾀, 어, 내가 저주할 순 없으니까 가서 이제 타락시켜. 너네 우상숭배 잘 퍼뜨려가지고 타락시키면 쟤는 자연스럽게 약해질 거야. 제가 내가 하나님 잘 믿어서 하나님이 쟤를 지켜주시는 거지, 쟤네가 타락하기 시작하면 그 능력이 약해질 거야. 이런 꾀를 빌려줘서 이스라엘 백성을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그 하나님의 처벌을 받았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아멘. 이방인들과 이스라엘과 싸움이 나서 전쟁이 나서 그때 이방인들에게 못된 꾀를 빌려준 발람, 발람 또한 처단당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발람의 끝이 이런 걸 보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능력과 은혜를, 은혜의 기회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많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재능을 주셨어요. 정말 보면 아까 제 동생이 막 예, 간증하다가 여러분 보면서 마음 설렜어요. 막 부풀었어요. 저는 그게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닌 줄 알아요. 걔 여기서 지금 막 되게, 어, 되게 뭐 자기가 잘 나가는 사람인 것처럼 막 어, 여러분 전 세상에서 인정받고 있고요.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걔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였냐면 전 느낄 수 있어요. 사실은요, 지금 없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걔가 여러분 나이 때만 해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만 해도 저보다 노래를 못했어요. 아, 진짜예요. 진짜. 진짜. <laughs> 믿어줘야 돼요. 왜냐? 아, 지금 불러보라고요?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제가 고등학교 때 중창단을 했는데, 어, 하고 이제 뭐 그때 교회에서 중창단, 뭐 학교에서 중창단 이게 인, 어, 인기였어요. 그래서 막 중창단을 했는데, 제가 이제 나름 잘, 미안합니다. 나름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걔가 그거 보니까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그걸 하고 싶은데, 그때 여기도 이제 뺑뺑이잖아요. 학교가. 그러니까 원하는데 못 갈 수 있잖아요. 다른 데 학교가 딱 됐어요. 근데 이제 거기는 중창단이 있긴 한데 엄청나게 못하는 데예요. 여러분이 어딘지 모르니까 그냥 막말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 뭐 아예 못해요. 우리랑 급이 다른 데였어요. 그러자 걔가 너무 여기를 가고 싶어갖고 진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지금 돌아보면, 어, 지금 돌이켜보면 약간의 불법적인 요소가 있기도 해요. 나중에 제가 정치를 하게 되면 크나큰 결격 사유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전입의 문제. 네. 어, 잠깐 이모네 집으로 갔다가 와갖고 결국 전학을 와서 육 개월 동안 서울에 있는 학교를 다니다가, 아니 그때 인천 살았거든요. 서울에 한, 한 시간 정도 되는 거리의 학교를 다니다가 육 개월 만에 전학을 와서 저희 학, 제가 나온 학교, 고등학교 그 후배로 딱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걔가 이제 중창단을 하게 되고 뭐 그러면서 이제 성악의 꿈을 발견하게 된 건데, 제가 더 노래를 잘했습니다. 가서 맨날 가갖고 야 너네는 그 노래 응? 이게 뭐야, 음이 떨어지잖아 막 하고 막 혼내고, 막 그러면 얘는 집에서는 형 동생이니까 막 개기고, 그래도 거기서는 선배니까 네 선배님 이러고, 아 정말 좋았는데요. 네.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육수했다 그랬죠.
진짜 집에서, 네, 아까 얘기 나왔지만 집에서 뭐 돈을 대준 것도 아니고 뭐 레슨비 팍팍 준 것도 아니고, 저 레슨비 레슨 열 번 하면 그 중에 한두 번도 못 썼어요. 근데 자기가 어떻게든 마련하고 아르바이트하고 뭐 공익 근무요원 뭐 월급 나온 거 모아서 저 아등바등해서 육수하는 가운데, 첫 번째는 재능. 하나님께서 그 제 동생에게 주신 그 재능을 발견하게 하셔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사람으로, 찬양사역자로 세워가셨어요. 이게 너무나도 귀중한 일이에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재능이 정말 숨어져, 아니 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인지하고 있을 줄 믿습니다. 옆 사람들 봐도 이 재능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특히 우리 교회 보니까 뭐 여러 재능이 있지만 특별히 우리 교회 고등부에는 연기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아, 일단 그러니까 일단 외모적으로 좀 받쳐주는 친구들이 많고, 그리고 끼도 있는 친구들이 많고, 그래서 저는 참 그게 부러웠어요. 왜냐하면 저는 어, 연기를, 저도 연기 경험이 있는 사람인데 어떤 연기 경험이 있냐? 교회에서 성극할 때 항상 악마, 골리앗, 괴롭힌 로마 병정 이런 거 악역 전문 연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런 거 해야 어울리잖아요. 제가 한 번은 조, 착한 역, 주기철 목사님 역을 했는데 일본 순사가 이제 저를 딱 끌고 가야 되는데 이만한 애가 끌고 가니까 조 목사님은 왜 끌려가? 라고 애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지금 딱 부리치고 탈출하는 그게 어울리... 네, 아무튼 그래서 그 연기학원 친구 다니는 친구들이 정말 부러웠어요. 마찬가지로 그 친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진짜 찬양팀 친구들만 보더라도, 우리 지금 찬양 인도자 친구들만 보더라도 저 고등학교 때 제 동생보다 훨씬 더 노래를 잘해요. 음악적으로 뛰어나요. 물론 저보다도 뛰어납니다. 저도 뭐 잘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뛰어나요. 그 재능들 여러분이 하나님께 정말 그 재능을 썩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한 사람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내 재능을 정말 하나님을 위해 쓰길 원합니다 하고 정말 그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재능 더없이 귀하게 쓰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재능을 절대로, 나의 재능을, 내가 가진 달란트, 내가 할 수 있는 헌신 과소평가하지 말고 하나님께 믿고 맡기는 여러분 되기 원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 재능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는 그 뭐 세상 사람들이 흔히 똑같은, 그러니까 재능, 이른바 재능 잘할 수 있고 그런 내 스스로에게 내게 달린 그런 능력 말고 더 큰 능력의 기회가 있어요. 더 큰 은혜의 기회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정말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기회, 은혜를 전할 수 있는 기회, 그냥 내게 내 능력이 잘 개발되고 잘 내 능력이 생겨서 거기에 거기에 맞춰서 일하는 게 아니라 내 부족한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섬겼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더라. 내 부족한 능력으로 사랑을 실천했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더라 하는 그런 기회들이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어요. 교회라는 그런 그라운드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가운데 찬양 인도자들 얼마나 귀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진짜 몇백 명 앞에 놓고 찬양, 어, 그, 뭐, 일종의 콘서트잖아요. 뭐 같이 부르는 뭐 콘서트, 아니 콘서트란 말이 이상하고 일종의 그런 형식이잖아요. 찬양을 리드할 수 있는 경험 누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 그냥 일반적인 콘서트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함께 사람, 하나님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가운데 영혼을 변화시키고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 그런 경험해보는 어디서 경험해 볼 수 있냐고요. 여러분, 우리 사명자로 선 우리에게는 우리 각자의 재능뿐만 아니라 우리의 부족한 재능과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목격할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내가 엄청나게 친화력이 있진 않아도 옆 친구에게 인격을 챙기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친구를 회복시키고 살리시는 거 경험해 볼 수 있게 하시는 그런 기회들이 이 교회 가운데는, 교회 안에서 쓰임받는 사람에게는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 기회들을 종종 많은 친구들이, 정말 많은 친구들이 그걸 엉뚱한 데 낭비해버려요. 어디에 낭비해요? 내가 드러내는데, 내가 드러나는데, 내 교만을 튼튼히 하는데. 정말 많은 찬양 인도자들이, 물론 백 퍼센트 그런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정말 종종 그 함정에 넘어져요. 남들 앞에 드러나는 기회니까, 남들 앞에 보이는 일이니까 찬양 인도, 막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면서 능숙하게 잘하면서, 아 역시 난 이 정도 하지, 난 이 정도 급이지, 그렇게 넘어져 버려요. 사람들이 보기엔 칭찬받을지 모르지만 그 심령, 그 내면에는 넘어져 버린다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는 특별히 이제 사역팀, 교회에서 사, 사명을 감당하는 친구들에게 드리는 얘기예요. 여러분에게 주신 그런 은혜의 기회, 사명의 기회 가운데 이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진정으로 평안케 하시고 기쁘게 하시고 만족시켜 주세요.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이 수련회랑 지난주랑 계속해서 반복되는 주제죠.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 그 은혜의 기회, 그런 놀라운 사명 감당함의 자리, 찬양 인도의 자리, 어떤 섬김의 자리, 그것을 남을, 나를 위해, 내 만족을 위해, 내 드러냄을 위해 쓸 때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사랑을 위해 쓸 때 진정 여러분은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기회, 정말 놀, 너무나도 귀중한 그 기회를 낭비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백설공주 이야기에서 마녀가 가장 잘못한 거 뭐였나요? 진실의 거울을 낭비한 거.
정말 세상을 바꾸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진짜 어마어마한 기회를 누가 가장 이쁘니? 나의 비틀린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써버린 거. 마찬가지로 마녀야, 그 백설공주 마녀의 동화 이야기라지만 우리 역시 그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재능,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런 은혜의 기회들, 사명 감당함의 기회들, 남 앞에 설 수 있고 남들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종종 우리는 우리를 위해, 우리의 욕심, 우리의 교만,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위해 낭비해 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무엇을 위해 내 재능, 내가 가진 기회들을 사용하여야 가장 좋은 일인지, 그래야 내가 진정 만족할 수 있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위한 재능, 나를 위한 기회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사랑을 위한 재능과 기회로 만들어 가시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